전 5개요. 한 번에 다 열어야지.
5개요.
저도 5개요.
5개씩 할래요.
아쉽네요. 아휴, 분실했습니다.
야, 이거 재밌다, 야. 파란색, 너는 뭐니? 왜? 아, 이거.
이거 뭐야? 10개, 10개. 10개, 10개. 자, 여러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가을 언니를 향해 뜨거운 환호와 박수!
아, 왜요, 왜요? 마을 주민들 앞에서 장기자랑을 하세요. 뭐야, 야, 봐주는 사람이 없어.
받아가래요.
야, 봐주는
잘해, 잘해, 맞아.
나는 셀피. 셀피.
박수!
셀피. 한 명이라도 봐줬다.
언니, 저밖에 없죠?
어.
나 10개라니까, 언니?
10개?
반납?
아니.
지금? 나 지금 계속 내고 있어.
너 거를 이제 내가 <laughs> 가져가는 거지.
와, 진짜 왜 이래, 나한테? <laughs> 아, 5개 내래요. 5개 내래. 네. 아, 나 한 개 반납. 하나, 둘, 셋. 이거 뭔가 접어놓은 게 좀 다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5개 내래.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5개 지급.
Yes.
오, 하나 지급. 아쉽네요, 꽝. 나 아까부터 마이너스가 없어. 이건 뭐예요?
야, 장기자랑 하실게요.
루피 표정.
아, 뭐야.
박수.
와! 오, 아! 아!
여기 장기자랑이에요!
어떻게 알았어? 나는야 퉁퉁이! 박수!
박수! 오, 축하합니다. 내 별사탕 받아가세요. 나 아까부터 그래도 운이 좋은 편이다.
별사탕, 별사탕, 꽝, 꽝 2개요. 아, 도토리 반납, 하나 반납.
축하합니다. 복권에 당첨되었습니다. 도토리, 우와! 도토리 30개 주세요.
뭐야?
도토리 30개. 5개.
5개.
처음 거는요. 1개 지급. 아이쿵, 분실하셨군요. 반납.
뭔가,
야, 너
5개.
파산했습니다. 파산했습니다. 네? 네? 신비로운 힘에 의해 모든 것이 0으로 돌아갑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도토리를 반납해주세요.
나 파산했어. 눈 깜짝할 새. 내 거 0으로 만들래. 우와.
나도 무서워, 슬슬.
와, 이거 뭐야, 진짜? 나 큰 거 올려나 보다. 좋은 일 생기려고.
대출이 가능하세요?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몇 개 대출 원하세요?
와! 저 10개 생겼어요!
10개 생겼어, 다행이다.
저 방금 파산 직전에 뽑은 거에서 뭐가 나왔냐면요. 뛰어난 실력으로 숲장 콩쿨 대회에서 우승하셨습니다. 도토리 10개 지급! 이거 가지고 열심히 불려야겠다.
파산, 파산! 파산! 파산, 파산! 파산! 혹시 파산 당하셨나요? 질문드립니다. 혹시 파산 당하셨나요?
파산이지, 파산!
나는 파산, 모든 게 다 파산.
야, 나는 파산만 안 당하면 되겠다.
아, 나 어떡해.
아니, 나 이거 안 할래.
나 어떡해?
파산했습니다. 신비로운 힘에 의해 모든 것이 0으로 돌아갑니다. 당시의 빚 또한 모두 0으로. 빚이 없어, 나는.
상 당첨되셨습니다.
뭐야, 언니 왜 다 보내요?
난 파산됐어.
왜?
나 파산됐대.
파산했습니다. 신비로운 힘에 모든 것이 0으로 돌아갑니다.
응, 너 파산.
그러면은 도토리 다 여기 담아주시고 30개도 다 사라졌습니다.
언니, 나 파산했어. 나 역시 언니의 동생인가 봐.
파산망하지 말자래요.
3개만 빌릴게요, 먼저.
3개요?
네.
그럼 6개 갚으셔야 되세요.
네. 자, 그리고 이거 내고.
네.
이거 살게요.
그럼 마이너스 9죠.
아이고, 도토리를 분실하셨군요. 한 개 반납. 그럼 나 또 빚지는 건가?
네.
8개 빚. 뭐야. 저 또 분실했어요. 언니, 나 마이너스 10개 빚쟁이야. 어떡해?
그럼 저희 지금 3개 받는 거죠? 5개 받고 2개를 없앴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9죠? 도토리 1개 반납에.
맞아요. 빚지는 건가?
근데 여기 은행 이상해요! 여기 은행 막, 도토리 한 개 얻었는데 저거 마이너스 10개래요! 선생님, 여기 은행 좀 바꿔주세요!
이거 진짜 누굴 위한 상점인가요? 나 다 잃었어. 원래 많았는데.
언니, 난 지금 빚쟁이야.
나도 빚쟁이야. 나 마이너스 9야, 지금.
나 16이야.
너 뭐해?
나 18.
너 망했다, 야.
아, 어떡해. 나 또 한 개 반납이래요. 언니, 나 어떡해. 나 지금 빚쟁이야. 5개 더 살래요.
5개 더요?
어떡해, 나? 저 3개만 더 살게요.
뭔 소리야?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우와, 대박.
내가 낸 거야. 유진 언니하고 다 제 거예요.
고마워.
고맙대.
야, 기부하래요. 몇 개 기부해야 돼요? 나 내다가 파산당해.
축하드립니다. 복권! 복권 당첨! 참.
와, 언니 복권 당첨된 기념으로 다 5개. 야! 나 지금 돈이 없어서 플레이가 안 돼. 두 개만.
마이너스 9개예요, 도토리.
근데 빚부터 갚아야 되는데, 나? <laughs> 나 어떻게 해야 돼?
5개 줄게.
좋아요. 감사합니다. 일단 5개 드릴게요. 아! 도토리 5개 지금!
빚 갚으면 되겠다, 이제.
와, 성실함에 감명받았대. 내가 열심히 갚아가지고. 저 빚 얼마 남았죠?
지금 총 6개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됐죠? 저 하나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지불을 해주시면 돼요.
아, 마지막에 무서워.
야, 나 지금 진짜 잘해.
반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아,
아이고. 왜, 파산?
당첨 2번 되셨어요.
복권! 1등 나왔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주머니에 쓰면 되겠다, 이거.
야, 나 3개만 빌려주면 안 되냐? 야, 너 30개 받았잖아. 나 빚쟁이야.
귀여운 죄로 벌금을 한번 주세요.
야, 나 3개만 빌려줘라. 나 빚만 갚을래.
세 개요?
어, 내가 별사탕 줄게. 별사탕 5종 세트.
대출이 세 개예요?
어, 어, 나 너가 안 해주면 빚쟁이 돼.
갚아야 되는 게?
어때? 내가 이거 줄게.
두 개 더 드려요?
어, 나 이거 빚만 갚을게. 아싸, 갚을게요, 3개. 아유.
두 배로.
두 배요? 이거 갚은 거 아니에요?
아니, 3, 2, 6.
두 배. 한 개를 빌렸으면 두 개를 갚으셔야 돼요.
필요해요?
응.
야, 그래.
어, 저는 갚을게요. 휴, 갚았다. 진짜 너무 힘들었어.
원영이 6개,
네. 맞아요.
네.
0개.
텅 비었어요.
그래, 빚은 안 졌다.
빚은 아니네.
이서는 이제 40개의 빚을 져가지고 그걸 갚을 때까지 이 숲을 떠날 수 없게 되었어요.
네.
야, 우리 먼저 가.
이선 안녕.
낙오되었어.
이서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
낙오되었어.
숲장 후보 세 분 가운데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두두두둔. 야, 너 빨리 나가, 리즈.
누구야? 지원이도?
어.
언니는 저요?
너도?
네, 안녕하세요. 숲장 1호. 예.
안녕하세요. 숫자 2호 레이입니다.
숲장 3호 유진입니다.
장 4호 245.
나도 5호 할래, 5호.
리즈 23개,
오, 그래도 많다.
레이 26개,
오, 뭐야?
오!
우와, 진짜 많이 벌었다.
한 번에 파산, 두 번에 복권. 나는 파산, 모든 게 다 파산. 복권! 나 복권!
1등 나왔어, 와.
감사합니다.
66개.
우와!
우와, 뭐야? 너 왜 이렇게 부자야?
언니가 이사 거 갚아주면 되겠다.
야, 그래, 야, 이사 것 좀 갚아줘.
내 것 좀 갚아주지. 그러니까 이서 거 갚아줘도 됐었네.
갚아줘라! 이거 갚아줘라!
갚아줘라, 갚아줘라.
갚아라.
갚아라!
갚아라, 갚아라.
어, 도토리다!
도토리다!
이사 도토리다!
제가 말했죠? 저한텐 반장의 기질이 있다고.
이 숲은 안 와야겠다.
우리 이제 이 숲 떠날 거야.
이 숲 떠날 거야, 우리.
어, 난 떠날 거야.
숲장의 위험을 보여줘야지.
이건 아무나 올라갈 수 없는 발판이랬어.
부럽다.
해드리겠습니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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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짠.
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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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우.
이건 우리를 위한 건가?
어, 그렇네?
우리를 위한 거다.
우리도 숲의 요정이니까. 우리 해야죠.
유진이는 왕관이니까 우리가 화관을 쓸게.
이 구역의 이 숲의 숲장으로서 선언합니다.
내 빚을 갚아줄 것인가?
도토리 40개의 빚을 진 고등학생 소녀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바로 저예요.
그 소식에 닭똥 같은 눈물이 흘러 잠을 잘 수가 없더군요.
잘 자던데?
<laughs> 조용! 이 넓은 마음으로 귀여운 소녀의 빚을 갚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이 숲을 무사히 떠날 수 있겠어.
다행이야, 정말로.
쿵! 나는 숲장.
나는 숲장. 안녕.
안녕. 우리 돌아가자, 집으로.
다른 숲으로 떠나볼게요.
안 올 거야.
나는 숲장. 나는 숲장.
다음에 또 놀러 올게.
나는 숲장.
나는 숲장. 나는 숲장.